네, 사료위험물입니다. 우리 벌써 1류 위험물, 2류 위험물, 3류 위험물 보신 다음 사료 위험물 오셨는데요. 여기 오시기 전에 앞에 있었던 1류, 2류, 3류 위험물의 성질, 품명, 지정수량, 위험 등급, 그리고 그 품명에 속하는 위험물들까지 암기가 안 되신 상태라면요. 다시 암기하고 여기 사료 위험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또 사료 위험물부터 엄청나게 많은 위험물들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근데 우리가 1, 2, 3류를 제대로 확립을 안 하신 상태에서 들어오시면요. 혼동이 더 커져요. 그래서 공부하시기 더 힘들어지니까 반드시 앞에 거 복습해 주시고 네, 확실히 암기해 주시고요. 사료 위험물로 와주세요. 자, 그럼 암기하셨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사료 위험물은요, 품명이 특수인화물, 일석유류, 알코올류, 이석유, 삼석유, 사석유, 동식물유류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또 우리 품명을 순서대로 암기해야 되니까 앞글자만 따서 암기를 해볼게요. 특이랄, 2, 3, 4, 동 이렇게 암기를 하실 거예요. 특이랄, 2, 3, 4, 동. 원래 1, 2, 3, 4 외우면 좋을 텐데 1 다음에 R이 좀 껴있다는 부분 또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2, 3, 4 순서대로 진행됐다가 마지막은 동, 동식물 유류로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얘 품명이 좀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비수용성인지 수용성인지 또 품명 안에서도 또 분류가 나눠져요. 그래서 수용성인지 비수용성인지에 따라서 지정수량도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암기해야 될 지정수량이 너무 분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외울 거냐면요. 수용성에 대한 지정수량은 암기를 안 할 거예요. 암기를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비수용성에 대한 지정수량을 암기하시면요. 그거에 2배를 해주시면 수용성에 해당하는 지정수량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1석유류의 지정수량이 뭐다? 라고 하면은 200리터라고 암기를 하시는 거예요. 200이라고 암기를 하시는데 1석유류의 그럼 수용성은 뭐예요? 비수용성의 2배를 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200리터의 2배인 400리터다. 이렇게 접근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비수용성 입장에서 암기가 필요하신 거예요. 자, 그럼 특수인화물은 지정수량 50, 1석유 200, 알코올류 400, 2석유 1000, 3석유 2000, 4석유 6000, 동식물 유류 10,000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외울 때 품명을 특이랄, 2, 3, 4, 동 이렇게 외우기로 했었죠. 우선 특수인화물, 얘는 특수하기 때문에 얘는 50리터. 그리고 알코올류부터 볼게요. 알코올류, 알. 알 하면은 계란 알을 떠올려 보세요. 계란 알이요, 한 알당 요즘 얼마 정도 되는 줄 아세요? 저는 마트에서 쇼핑을 좀 자주 하는데 하나당 거의 400원, 400원 조금 넘어가죠. 한 400원 정도 돼요. 그래서 우린 알코올류의 지정 수량 400. 왜냐면 계란 알 하나에 400원 정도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암기할 때 좀 더 쉬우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알은 400, 400리터고요. 1석유류는 알코올류보다도 지정수량이 작아져야 되죠. 그래서 이 400의 절반인 200.
그래서 50, 200, 400까지 암기하셨죠? 그러면 이 R, 계란 R을 기준으로 밑에서부터는요, 이런 100 단위가 아니라요, 1000 단위로 확 올라가요. 그래서 2석유류의 경우에는 1000, 3석유류는 2000, 그 다음에 4석유류는요, 뭔가 1000, 2000 하면 3000이 와야 될 것 같지만 6000이 와줍니다. 6000. 6000리터. 그리고 마지막을 장식할 동식물류는요, 또 1000 단위가 아니라 만으로 확 올라가게 돼요. 만. 자, 그리고 또 특징이 있는데요. 우리가 1, 2, 3, 1, 2, 3류 위험물들 봤을 때는 지정수량 단위가 킬로그램 단위였는데요. 1, 2, 3류들. 근데 4석유류에서는 이제 단위가 리터 단위요. 부피 단위가 등장을 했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사료 위험물은 인화성 액체죠. 액체이기 때문에 이 액체는 부피로 계산하는 게 더, 부피로 보는 게 더 쉬운 거예요. 그래서 사료 위험물들은 지정수량이 리터라는 그런 특징을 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외워야 될 거 특이랄, 2, 3, 4, 동 암기해 주셔야 되고, 지정수량 50, 200, 400, 그 다음에 1000, 2000, 6000, 만 요렇게까지 암기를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위험등급까지도 볼게요. 자, 위험등급, 특수인화물 아주 특수하죠. 특수하기 때문에 이 특수인화물만 위험등급이 1 등급이에요. 굉장히 위험한 등급 1, 특수인화물만. 그 다음에 1R, 1R 얘네 둘 묶어서 위험등급 2고요. 2부터 나머지는 위험등급 3예요. 자, 근데 다시 복습. 2류 위험물은요, 위험등급 1이, 1등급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죠. 그게 2류 위험물의 특징이었었고요. 나머지 위험물들은 이렇게 위험 등급이 1, 2, 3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품명도 지금 암기를 했고요. 지정 수량도 암기를 했고요. 위험 등급도 암기를 하셨죠. 그럼 이제 넘어가서 더 자세히 사료 위험물들을 확인을 해볼게요.